아, 무슨 냄새 나지 않아요? 성공의 냄새네요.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쏘렌토 팔고 나니까 많은 분들이 여쭤보세요. 다음 차 뭘로 하실 거예요? 아니, 전 다음 차까지 생각하진 않았었는데 그렇게까지 궁금해 하시니까 저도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이 차 삼십 분도 시승 못했죠. 그랬더니 아유, 그럼 바로 보내드릴게요 하면서 바로 <laughs> 보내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그래서 가져온 차 기아 케이 나인입니다. 케이 나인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많은 것들이 달라지고 그리고 기능적으로도 많이 향상됐다고 하는데 어떻게 달라졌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사실 많은 차들을 고려하고 있어요. 제네시스 지 구십, 지 팔십은 어, 생각만 해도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사실 큰 차를 원한다 라고 했을 때 지 팔십인가 이 차인가를 생각해보면 확실히 지 팔십보다는 얘가 급이 하나 위인 것 같아요. 지 팔십은 조금 날렵한 느낌, 여성적인 선 이런 것들이 있는 게 지 팔십의 또 특징이니까 날렵하게 고급스러운 자동차를 원하냐 아니면 웅장하게 고급스러운 차를 원하냐, 이런 것에서 아마 지 팔십과 이 차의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컬러가, 아, 이거 왜 검정색을 갖다 주셨어. 제가 만약에 탄다 그러면 아마도 에스코트 그린, 이 색깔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거 아니면 흰색. 적어도 검정색을 선택하는 건 조금 너무 사장님이지 않을까? 그렇지만 검정색을 대표 컬러로 계속 내놓는 이유는 아마 사장님들 좀 사시라고 하는 거겠죠. 그리고 기사님이 노력하는 적을 더 잘 보여준다는 점에서 이 검정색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우리 김기사 아주 일 열심히 했구만 이런 느낌인데, 만약에 은색 차를 산다 그렇게 되면 김기사가 일을 열심히 해도 티가 안 나고 일을 하나도 안 해도 티가 안 나요. 이렇게 검정색으로 하는 게 그래서 그렇게 하나? 제가 원래 하려던 건 기아 플렉스로 이 차를 한번 시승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케이 나인을 막상 살려니까 조금 부담스럽기도 해. 어떤 분들이 갑자기 연말에 보너스를 삼백만 원을 받았어. 그래서 좋은 차를 타고 싶어. 근데 삼백만 원으로 좋은 차를 산다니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느낌이지만, 기아 플렉스는 백육십만 원만 내면 케이 나인을 탈 수 있습니다. 한 번쯤 이런 대형 세단을 타보고 싶다 라고 하면 한 달 단위 계산이기 때문에 한 달, 두 달 이렇게 타다가 아니다 싶으면 언제든지 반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잘 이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 나인 같은 경우는 제네시스 지 구십보다 나중에 나왔죠. 지 구십은 페이스리프트 할 때 이 차는 풀 체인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세대에서 지 구십보다 더 앞선 세대인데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더 나아요. 헤드램프 디자인은 사실 이게 굉장히 샤프할수록 더 다이내믹하게 느껴지고 더 요즘 차처럼 느껴지는데 최신 분위기를 잘 자아내고 있어요. sequential 램프를 사용하고 있고요. 어떤 면에서는 아우디가 떠오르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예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뒤편으로 가게 되면요, 야, 요거 애매하다. 처음에는 아, 이게 무슨 생선 뼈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랬었는데 보다 보니까 나름대로 괜찮은데요. 요런 각도 요런 각도 요런 각도에서 봤을 때 괜찮아. 정 가운데에서 딱 보면 어 조금 이상한 걸? 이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K nine 같은 경우엔 사전 품평회 할 때 본 적이 있어요. 그때 이큐 나인헌드레드가 있었는데 바로 옆에 있던 이큐 나인헌드레드를 그냥 압살하더라고요. 훨씬 더 멋있고 훨씬 더 컸습니다. 규모감이 어마어마했어요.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디자인이었는데 그걸 굳이 없애고 이렇게 하는 게 처음에는 굉장히 이상했고 좀 아쉬웠는데, 결과적으로 보니까 그런 식으로 좀 안정적으로 차가 좀 눌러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나쁘지 않게는 보입니다. 어, 트렁크 열릴 때도 이렇게 우아하게 열리네. <laughs> 트렁크가 너무 커서 물건 꺼내는 게 쉽지 않아. 야! 조금 더 깊이 있었으면 트렁크 안에 들어갔어야 됐어요. 여기에 골프백 같은 거 네 개 그냥 실리고요. 삼각대도 좀 왠지 좋아 보이네? 삼각대를 여기다 이렇게 껴요. 이렇게 껴 놓으면 안에서 트렁크 버튼을 열기만 해도 삼각대가 이렇게 반사판이 되기 때문에 뒤에서 차가 오다가 반사판이 이렇게 돼 있으면 저 차 고장난 거구나 라고 생각해서 차를 멈추게 됩니다. 이런 것들도 크롬으로 돼 있어. 이렇게 걸 수 있게 만들어 놨고, 그리고 안쪽에 보면 스페어 타이어는 없고요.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모빌리티 키트을 실제로 쓸 수 있는 상황이 별로 많지 않아요. 실펑크 났을 때만 쓸 수 있고, 그나마도 타이어 자체를 한번 씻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끈적끈적한 게 묻게 돼요. 저 안에 있는 액체가 고무처럼 돼버려서 이 타이어를 버려야 되는 수가 생겨요. 근데 타이어는 보통 이제 지렁이 박을 수 없는 옆구리 찢어진 상처나 이런 때는 저게 소용이 없고, 지렁이를 박을 수 있는 곳에서는 지저분해져서 안 좋고, 그러니까 아예 안 쓰는 걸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런 것들도 꼼꼼하죠. 근데 이렇게 내려서 큰 짐을 싣거나 필요할 땐 이렇게 딸깍 딸깍 해서 여기다가 자잘한 물건들을 얹을 수 있게. 우리 촬영차로 좋겠는데?
아, 너무 좋죠. 저희 또 대표님 그리고 이 정도 끌고 다니셔야지 대표님 어깨에 힘도 들어가고.
너네들 타려 그런지 사실 이렇게 소프트 클로징이 있어야지.
<laughs>
이렇게 소프트 클로징이 있어야 이 회장님이 화내시지 않는다고. 사실 호텔 같은 데 가면 doorman이 도어 닫아줄 때 이렇게 닫습니다. 아니 이거 소프트 클로징 없는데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기 좀 민망해요. 그래서 이거 있어야 돼. 아, 무슨 냄새 나지 않아요? 성공의 냄새네요. <laughs> 내가 진짜 이 정도로 돈을 많이 벌었구나, 그런 느낌이 드는 뒷좌석인 것 같아요. 지 팔십은 굉장히 좋은 차긴 하지만 뒷좌석에 있어서는 조금 어색한 면은 있는 것 같아요. 뒤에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어쨌든 오너가 직접 운전하는 그런 자동차라는 게 분명한 것 같고요. 앉았을 때 느낌이나 버튼들이나 이런 것들 되게 클래식하면서도 다 드러나 있는 거, 뒷좌석용 차라는 걸 확실하게 느끼게 해줘요. 뭐 여러 가지 컬러라든지 이런 조합들이 너무 좋아요. 검정색에다가 이런 식으로 스티치 박아놓은 거, 그리고서 이런 카멜색으로 처리한 거, 아 이런 것들도 굉장히 고급스럽네. 안전벨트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 컬러의 그 조합이 꼼꼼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 들어서 현대기아의 그 꼼꼼함이라는 게 상상을 초월하는 꼼꼼함을 갖고 있고요. 요 우드와 가죽의 컬러 매치도 어떻게 이렇게 컬러를 잘 매치했을까, 디자인적으로도 정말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뒷좌석용 공조장치 에어 벤트도 여기도 있고 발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오토를 하면 얼굴로 바람이 들이치지 않게 발로만 지금 바람이 들어와요. 위쪽으로 굳이 눌러줘야 위쪽이 나오네요. 히터 얼굴로 들이치는 게 너무 싫으신가? 아무튼 뭐 회장님의 뜻을 저희가 어떻게 알겠냐마는, 여기 보면 가죽으로 막 감싼 거, 이거 고급스러운 거 봐봐. 뒷좌석용 수납 공간이 따로 있고, 고급차라고 느낄 수 있는 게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 양쪽으로 이어폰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이 서로 다른 걸 볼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잘 보면 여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요추 받침대도 위아래 좌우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요추 받침대, 헤드레스트도 전동으로 이렇게 움직여지고요. 이렇게도 움직여져. 여기 엄청나게 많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우측엔 더 많아요. 프론트 버튼 누르고 rest 버튼 누르면 아유, 오, 조금 더 내려가요. 운전석에서 사이드 미러가 보입니다. 이게 딱 조수석용 시트를 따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다 접은 다음에 하나 더 내려갈 수 있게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이 버튼 누르면 원터치 마사지 버튼이 있어요. 사실 이 원터치라고 제가 강조하는 이유는 다른 차들도 마사지 기능이 있어. 어디 메뉴에 들어가서 누르면 마사지 시작해줘. 우리가 마사지라는 게 그렇게까지 꼭 찾아서 할 것까지는 아니잖아요. 뭐 땡길 때마다 한 번씩 누를 수 있어야 돼요. 고급 자동차니까 또 있는 게 있죠. 화장 거울, 이거 있어야 돼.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네. 이게 무슨 연예인인 줄 알았어. 이 차를 타는 사람은 누군가한테 보여줘야 될 사람인 경우가 많잖아요. 언제나 좀 준비된 자세여야지. 왜냐면 사람들이 다 자기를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거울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이쪽에 보면 이렇게 램프가 또 이렇게 있는데 케이 나인에 있어서는 굉장히 램프의 색감이라든지 뭐 밝기라든지 넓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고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또 저는 이 팔걸이의 양쪽 부분 그리고 오른쪽 부분에도 이렇게 퀼팅 처리해서 엠보싱 처리를 한 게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팔을 댔을 때 어깨가 스치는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잘 만들어 놓은 거 꽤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창을 내다봤을 때 유리창을 하나 쪼개서 쿼터 글라스를 만들어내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쪼개지 않고 굉장히 긴 창을 갖고 있어요. 창문을 열었을 때는 근데 유리가 너무 길기 때문에 네, 완전히 다 열리진 않지만 어, 그래도 상당히 많이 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요즘 들어서 현대기아의 이중접합이 그 두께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두께도 굉장히 두꺼운 그런 이중접합 유리를 쓰고 있어서 방음 효과가 그만큼 뛰어난 것 같네요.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이 sunscreen이 수동 sunscreen을 쓰고 있는데 고급차라고 하면 이게 전동으로 올라갔을 때 또 뽀대가 또 나거든요. 징 올라갔을 때 봤냐? 새 차? 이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자, 오디오도 차의 오디오는 메리디안으로 전환되기 직전에 나온 차라서 이 차는 메리디안 사운드 시스템은 아니고 렉시콘입니다. 현대에는 렉시콘을 쓰는 자동차가 한 대도 없고요. 제네시스에서 끝판왕으로 쓰는 게 렉시콘이죠. 뒷좌석 하나에 세 개씩의 스피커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선반에 세 개 이런 식으로 달려 있어요. 뒷좌석만을 위해서 아홉 개의 스피커가 보이고 앞좌석을 위해서는 아홉 개, 눈에 보이는 것만 열여덟 개 스피커가 있네요. 뒤쪽에 디스플레이가 있긴 한데 여기서 뭘 보고 싶으세요 여러분들은?
넷플릭스.
넷플릭스 보고 싶으시죠? 그런 거 다 안 되고요. 우리 사무실의 직원들 일 잘하고 있나, 씨씨티비 같은 거 볼 수 있는 기능, 그런 것들 만들어 놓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거 안 되고요, 안 되고요. 뒷좌석에서 모니터 있지만 이 모니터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빨리 좀 업그레이드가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앞좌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저는 사실 이 차에서 이 만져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손을 올려놓는 부분은 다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느껴지는 그런 가죽이에요. 스웨이드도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방향성이 확 생기는 그런 스웨이드가 아니고 결이 안 생기는 그런 느낌의 스웨이드예요. Sunshade 같은 경우에 만졌을 때 비닐인 경우가 많죠. 이것도 꼼꼼하게 스웨이드로 다 처리가 돼 있다. 버튼들이 이렇게 있는 것들 저는 굉장히 좋게 보입니다. 아래쪽 한 줄은 공조장치, 내비게이션과 오디오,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나눠서 이렇게 버튼들 자체도 예쁘고, 그리고 이 버튼이 굉장히 직관적이기도 하고, 게다가 비춰지는 것도 평상시에는 이게 검정으로 보여요. 완전히 어두워져야 거기서 비춰지도록 이런 식으로 잘 만들어 놨어요. 적어도 이런 차에는 버튼이 있는 게 더 좋게 보이기도 하네요. 너무 새로운 것들을 추구하기보다는 전통적인 게 더 좋을 때도 있지 않나. 최고급의 물건은 클래식하고 맞닿아 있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롤렉스에서 애플워치보다 기능이 더 좋아요 이러면 누가 롤렉스 사? 사실은 최첨단으로 가는 와중에도 이런 클래식한 것들을 잃지 않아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요즘 들어서 크롬에 대해서 찬반이 갈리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크롬이 많아야 좋다, 어떤 분들은 크롬 있으면 촌스럽다, 중국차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런 절충안 같은 것도 있습니다. 이 차에 보면 약간 크롬을 반광으로 이렇게 사용했는데 이게 약간 클래식한 느낌도 들면서 이 고급스러움도 해치지 않는 이런 선인 것 같아요. 저는 이런 크롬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게 티파니의 전시장의 그 맞은편에 놓여있는 그 전시대, 그게 이런 크롬이잖아요.
티파니를 가본 적이 없어서.
티파니 가셔야죠. 이제 장가 가셔야지. 모델하고 결혼하셨다는 소리 들었는데?
<laughs> 저는 와퍼랑 결혼했습니다.
<laughs> 그래요?
팔방미인이에요. 네.
아이고, 나 진짜 <laughs> 큰일이다, 큰일이야. 야, 이게 노면을 이렇게 쫙 훑으면서 지나가는 느낌이네. 서스펜션이 정말 좋아서 잔충격 위를 지나가는 것 같지 않게 이렇게 느끼게 만들어 놨네요. 물론 이게 저속일 때 이렇고 고속에서 막 다이나믹하게 주행하고 이럴 때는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우아하게 잘 만들어진 서스펜션이라는 걸 타보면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휠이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도 이 정도로 걸러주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과속 방지턱을 넘기 전에는 서스펜션을 부드럽게 하고 넘으면 단단하게 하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있고요. 브레이크 세팅은 유용한데요. 지금 이 시승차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브레이크가 되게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아, 요 정도로 스르륵 서고 가속할 때도 스르륵 가속하고, 지금 컴포트 모드여서 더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인 세팅이 이 차에 탄 모든 사람들이 멀미하지 않고 아주 편안하게 이렇게 주행하도록 세팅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포르쉐나 이브이식스나 테슬라나 고성능차나 전기차만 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차를 타니까 너무 부드럽다, 이렇게 부드러워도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어우, 부드러우면서도 이 토크감이 대단해요. 어, 기본적으로 삼 점 팔 리터, 삼 점 삼 리터 이렇게 두 가지 엔진을 갖고 있는데 출력이 넉넉합니다. 일단 삼 점 삼 리터가 더 고급이에요. 그래서 터보 엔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터보 특유의 독특한 가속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오 점 영 리터 엔진이 있었잖아요. 그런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그냥 사라져 버렸습니다. 새로 나온 제네시스 지 구십도 삼 점 오 터보로 통일돼 버렸어요. 근데 삼 점 삼 리터 기본적으로 오 점 영처럼 그렇게 부드럽고 젠틀한 느낌은 아니지만 좀 더 다이나믹하면서 고급감을 잃지 않았다는 점에서 굉장히 칭찬할 만하네요. 그리고 이 삼 점 삼 리터, 삼 점 오 리터 터보가 메인이 되는 이런 시대, 아, 생각보다 빨리 온 것 같아서 기분이 묘합니다. 그렇게 해야 된다고 계속 말은 했지만 정작 오 점 영이 없어지고 나니까 서운한 마음도 있네요. 변속기가 지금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갔는데 이 팔 단 자동 변속기 항상 말씀드리지만 현대기아차의 팔 단은 칭찬할 만합니다. 직결감 너무 좋고 paddle shifter를 이용해서 이렇게, 아, 좋아요. 후륜 변속기도 굉장히 최근 들어서 만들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게 됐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전방 예측 변속 시스템이 들어있습니다. 코너가 계속되거나 이런 경우에는 shift down을 하고, 직선로가 계속되면 shift up을 하고, 전방을 예측하고 변속하기 때문에 그만큼 운전자가 운전 스트레스를 덜 받게 하는 거죠. 보통 변속기 만드는 제조사들이 내구성 이슈를 한 번쯤 겪고 가는데 현대기아는 자체 변속기가 오히려 내구성 이슈가 없어요. 예전에 이제 제가 타던 뉴 그랜저 변속기가 깨져가지고 그때는 변속기 깨지는 게 너무 당연해서 그냥 어지간한 카센터엔 변속기를 몇 개 갖고 있었어요. 최근 들어서 현대기아차의 품질이 워낙 좋아지면서 이제는 변속기가 깨졌다는 말 자체를 거의 못 들어보셨죠?
I hope I be your end destination.
아우, 차가 좀 막히려고 그러면 걱정이 없습니다. 에이치디에이 있으니까요. 에이치디에이를 켜면 알아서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하고 차선도 바꿔줍니다. 에이치디에이 투가 있기 때문이죠. 이 에이치디에이는 운전자의 운전 습관을 기록합니다. 이 운전 습관이 거칠면 그만큼 거칠게 운전해줘요. 운전 습관이 <laughs> 너무 젠틀하면 조금 시간을 갖고서 천천히 따라잡습니다. 이런 식으로 운전 스타일을 배우는 기능이 있어요. 특히나 막히는 길에서는 뭐 아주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앞에 차가 있을 경우에 알아서 감속하고 제동까지 합니다.
이 형님 브레이크 밟지 말아보세요.
<laughs> 앞에 차가 천천히 감속했기 때문에 저도 감속할 수 있었던 거고, 만약에 앞에 차가 완전히 서 있으면 그럼 브레이크 밟지 말아보세요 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 차에는 정말 많은 기능들이 있습니다. 일단 에이치유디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지문인식 버튼이 있어요. 이 지문인식을 하게 되면 주차비를 지문으로 결제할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떴을 때 여기서 지문으로 딱 누르면 알아서 지문으로 결제가 되고요. 주유소에서도 기름 넣고 나서 아저씨하고 얘기 안 하고 지문으로 바로 결제할 수 있는 주유소도 있습니다. 아, 지난번보다 조금 더 길게 타보니까 이게 확실히 이 차에 꽂히게 되네요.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대부분이 들어있어요. 그냥 이 차를 사면 되는 건가? 기아 플렉스라도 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기본적으로 이 케이 나인이 들어있는 요 시장이 그렇게 큰 시장이 아닙니다. 이거 살 사람들은 몇 안 돼요. 일단 사장급이어야 되고 한 부사장만 돼도 케이 나인 타기 조금 눈치 보여요. 어쨌든 지금 케이 나인 같은 경우는 그 지 팔십보다는 확실히 위고 지 구십보다는 약간 낮은 포지션으로 많이 팔렸던 것 같아요. 많이 팔려도 한 달에 몇백 대 수준입니다. 천 대를 넘기 어렵죠. 그게 지금 케이 나인급의 자동차의 한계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차가 시작 가격은 오천오백 정도지만 이 차를 어지간히 올리면 한 팔천까지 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소비자들은 수입차로 상당히 많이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큰 시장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에 투입하는 돈이나 이 차에 대해서 기아가 쏟는 정성은 진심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꼼꼼하게 만들어진 것 같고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이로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여러 기능들이 빠르게 도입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아 케이 나인을 시승해 봤는데요. 최근 들어서 다양한 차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어떤 차는 재밌고, 어떤 차는 날렵하고, 어떤 차는 굉장히 스포티하기도 하고, 이 케이 나인을 타보니까 최고급 자동차의 매력, 최고급 자동차의 가치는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줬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모카.